한 마리만 물어봐라. 가지 채비해서 어, 봉돌은 삼 호. 살살살살. 바람도 다 죽고 좋은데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왔어. 믿고 쓰는 자, 이게 먹물. 바람 죽었다. 아, 아까 왔을 때까지만 해도 겁나 추웠는데 이제 좀 살짝 물이 차다. 지금 몇 시나 됐지? 아홉 시 십오 분. 한 마리 잡아봅시다. 살살살살 살살살살.
어, 거실러 보면 나가본다.
멀리 던졌구만.
그렇구만.
아유, 마음 아픈 소리 뚝. 응. 뚝 소리 나. 발 밑에 이렇게 좋은 풀이 있다. 와,
애기 몰라.
발 밑에 이렇게 좋은 풀이 있어. 터져서 지금 채비를 어, 수정하고 있습니다. 자, 챌리온 에기입니다. 한 마리만 물어봐라. 바람도 다 죽고 좋은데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왔어. 전촌 내항에 와서 어, 갑오징어 낚시를 하던 중 어, 발밑에서 지금 한 마리 물었습니다. 자, 일단 꺼내서 어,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우와, 우와. 자, 줄 잡아주세요. 자, 한 번에 사, 천천히 지그시. 자, 올라옵니다. 떨어져도 된다, 씨. <laughs> 우와, 잡았다. 잡았다. 뭐를 잡았다? 갑오징어를 잡았다. 자, 전촌항 내항에서 지금 갑오징어 낚시하고 있는 도중에 어, 발밑에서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좀 전에 군소를 큰 걸 한 마리 걸었는데, 와, 야, 이게 된다, 이게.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자, 애기는 아, 사진 찍었나?
안 찍었다.
아, 내 사진 말고 이거 가비 사진 찍으라고.
아니, 그러니까.
자, 자, 보십시오. 역시 믿고 쓰는, 자, 애기 챌리온 오모리그 애기인데, 야, 씨. 한 마리 잡았다. 내가 잡았다. 와, 빨리 이거, 사, 이거 살려봐라, 빨리. 바가지 물에 한번 담아볼게요. 바가지를 한번 더 쓰는구만. 물 한번 따서 쭉. 아야야야야야. 먹물 샀게. 자, 물 줄라 그러지. 자, 전촌항 갑오징어입니다. 전 잡을 줄 알고 있었습니다. 역시 잘한다, 잘해. 자, 어, 지금 어, 어, 전촌항 내항에서 어, 방금 이제 도착해가지고 이제 집어등 키고 어, 해봤는데 <laughs> 발 앞에서 빡! 와, 순전히 운입니다. 자, 이제 실력으로 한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한번 잡아볼게요. 먹물.
전어군단입니다. 전어군단. 자, 집어등을 켜니까 어, 베이트 피시들이 아, 엄청나게 몰려드네요. 어, 제가 오늘 사용한 채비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듭, 매듭은요, 자, 이렇게 T매듭, 자, 이렇게 T매듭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가지를 냈습니다. 가지를 내가지고 음, 자, 이렇게 에기를 사용했고요. 자, 한치용으로 나온 에기인데 어, 오늘 그래도 갑오징어를 손맛을 볼, 보게 해준 그런 에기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가지, 음, 가지 채비해서 어, 봉돌은 삼 호. 걸렸나? 이번에 낚시채비 스타킹 아이가 팬티스타킹. 어, 팬티스타킹이죠. 어, 오늘 전촌 내항에서 어, 잠시지만 어, 갑오징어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어, 뭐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음, 갑오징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뭐 잡고 싶어서 잡은 건 아니고요. 어떻게 운 좋게 어, 발 밑에까지 따라와서 어, 에기를 안았던 것 같습니다. 자, 조금만 더 있으면 뭐 조황이 더 살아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그거는 뭐 바다가 어, 내어줘야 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다시 어, 찾아서 어, 또 좋은 갑오징어 손맛 볼 수 있도록 어, 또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어, 갑이. 넉비공은 아니지만 갑이. 자, 좋습니다.